한 주간의 게임 이슈를 분석하는 게임 돋보기 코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티조선의 박철현 기자입니다. 어, 이번 주 게임업계 분석은 그 게임물관리위원회의 수장을 맡고 있는 여명숙 위원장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어, 문재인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게임물관리위원회는 여명숙 위원장을 중심으로 뭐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. 이를 두고 게임업계에서는 불편한 시선과 비난의 목소리가 속속 제기되고 있습니다. 게임들 관련해서고요. 어, 여명숙 위원장은 최근 그 게임 커뮤니티, 커뮤니티인 그 인벤에 직접 글을 올렸는데요. 이런 행동을 두고 그 업계에서는 정치적 의도가 너무 들어가 있다고 비난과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. 그건 뭐 게임위가 규제기관이다 보니 그 관련 기업들은 비판의 목소리를 그 공식적으로 내지 못하고 있지만 관련 산업 종사, 종사자들의 대다수 반응은 그의 행동이 맞지 않고 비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특히 그 관련 업계에서는 그 게임물관리위원회가 문재인 새 정부가 시작되면서 눈에 띄는 홍보 활동과 일을 벌이는 것은 그동안 그 직무유기로 방치했던 이미지를, 이미지를 씻어내려는 의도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어, 게임물관리위원회가 그 모바일 게임 아이템 등급 이슈를 만든 것 역시 이 같은 정치적 움직임이 벌어지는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오는데요. 어, 게임위의 일방적인 그 모바일 등급 분류 해석에 현재도 잡음이 끊이지 않, 그 아이템 등급 분류 관련해서는 잡음이 끊이지 않게 제기되고 있습니다. 어, 게임물관리위원회 때문에 그 넷마블 리니지 투 레볼루션이나 엔소프트 리니지엠은 그 게임 사업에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. 그 모바일 게임 등급 분류 회의에 참석하는 인원에 대해서도 게임 산업에서 지시, 그 지적이 많은데요. 어, 게임 산업과 관련된 지식을 갖고 있지 않은 교수와 관계자들이 대다수라는 지적입니다. 어, 대형 게임사 한 임, 임, 임원은 그, 그들의 과, 과연 게임 산업을 제대로 보고 움직이는지 의문스럽다라고 저한테 쓴소리도 낸 적이 있습니다. 업계에서는 그 박근혜 정부 시절 낙하산 인사와 각종 뭐 성추행 사건들로 그 물의를 일으켰던 그 게임물관리위원회가 문재인 정부가 시작과 동시에 의도적으로 움직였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. 게임위는 지금 최신 게임들을 시작으로 서비스 일, 이 년이 지난 그 모바일 게임들 싸그리 모아서 그 게임 아이템 시스템 재정비 및 제재를 걸었는데요. 이를 따지고 보면 일, 이 년 동안 그들은 제대로 일을 안 했다는 것을 스스로, 스스로가 인정하는 셈이 됩니다. 여기에 그 여명숙 게임물관리위원장의 행동 하나하나가 정치적이고 짜여진 각본이라는 이야기가 업계에서 나오고 있습니다.
최근에 이 사진은 최근에 그 보도자료로 보낸 사진인데요. 그리고 이게 최, 최근 인벤에 글을 올렸던 사진입니다. 그 최근 그 도, 도종환 신장관, 그 신임 문화부 체육장관이 임명되고 게임사 대표들과 함께하는 자리가 있었는데요. 그때 여 위원장이 도종환 장관을 극진히 의전했던 것에 어, 게임업계의 그 이야기거리로, 이야기거리로 거론되고 있습니다. 어, 뭐 게임물관리위원회가 문화부 체육관광부 산하에 있는 기관이라 뭐 의전을 하는 것은 뭐 가능할 수 있는 일이지만 새롭게 취임한 장관이 산업의 문제점이나 규제를 듣고 싶은 자리에, 자리에서 굳이 규제 기관장이 의전하고 함께 자리를 했던 것은 문제가 있다는 내용입니다. 이를 두고 게임 업계에서는 그 여명숙 위원장이 한국콘텐츠진흥원 원장 자리를 노리기 위해 어, 정치적으로 움직이는, 움직임을 벌이고 있는 것 아니냐는 해석들이 지배적입니다. 어, 여 위원장 관련해서 제가 게임 돋보기를 준비하면서 여러 곳에서 제보 및 그를 비판과 비난하는 자료를 받게 됐는데요. 팩트, 현재 팩트체크 확인이 필요한 부분이 많아, 어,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정부 산하 기관장이 정치적 의도를 의심케 하는 행동을 보이는 것에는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. 뭐 물론 그 여 위원장의 행동이 정치적 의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옛 속담에 오얏나무 아래서 갓끈 고쳐 쓰지 말고 오이밭에서 신발끈 고쳐 매지 말라는 말처럼 기관장의 행동 하나에 조심을 기해야 할 때라고 보입니다. 이번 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